오늘 말씀은 예수님과 사두개인이 서로 논쟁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그 주제는 바로 부활에 대한 것입니다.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이들은 주전 2세기경에 생겼는데요. 유대 교파 중에 하나로서 모세 오경만 인정했어요. 그래서 모세 오경 안에는 부활에 대해서, 천사에 대해서, 또 영생에 대해서, 영혼에 대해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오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네들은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부활이 있냐 없냐? 없다. 이것을 이제 주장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신명기 25장 5절 말씀, 모세 오경 중에 하나죠. 신명기 25장 5절 말씀에 나오는 내용으로 부활이 없다는 것을 예수님께 주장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28절부터 33절 내용인데, 모세가 우리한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의 형이 아내를 취했는데 그 형이 자식 없이 죽었어요. 그렇게 되어지면 상속하기 위해서, 상속을 하기 위해서 자녀가 있어야 되니까 둘째 아들이 이제 그 형수하고 이제 관계가 형수가 되겠죠. 결혼을 해서 또 이제 상속자를 세우려고 하는데 또 이제 둘째도 죽었다는 얘기예요. 또 셋째, 넷째, 다섯째, 뭐 일곱째까지, 이제 뭐 일곱째까지 간 이유는 완전 숫자가 이제 7이니까 이제 완전히 이제 자식이 없다는 거죠. 자식이 없다는 거죠. 그랬다가 이 아내도 죽었어요. 이게 결국 상속자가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만약 부활이 있다면 이거 난감하지 않냐. 부활이 있어가지고 다 이제 다시 살아났는데 그럼 누구의 아내가 되겠느냐. 이건 말이 안 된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한 거죠. 자, 여기에 사두개인의 이 논리, 이 주장 안에는 세 가지의 큰 실수가 있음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이런 오류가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성경을 보면서 이런 시각으로 성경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시고 그런 시각으로 우리 성경을 보는 것이 있다면 좀 내려놓는, 바꾸는 오늘 이 시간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세상적인 논리로 성경을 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누구의 아내가 되겠느냐. 이 풀어나가는 이 논리가 세상적인 논리. 그게 첫째 형이 죽으면 둘째가, 둘째 형이 죽으면 셋째가 하면서 이런 세상적인 논리를 갖고 와서 성경을 풀어나가려고 하면 성경을 제대로 해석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세상적인 논리로는 성경을 해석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자꾸만 머리로 해석하려고 그래요. 내 머리에서 이해되지 않으면 믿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죠. 성경은 이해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깨닫는 거고 믿는 거예요. 믿음이 우선이에요. 예, 그러니까 성경을 믿음으로 봐야지 내 머리로 이해하려고 해서는 안 돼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르다고 했어요. 그죠? 그 하나님의 그 크고 넓고 높은 그 생각을 우리가 어찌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우리의 머리로 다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성경이라면 더 이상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는 거죠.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볼 때에 이해하려고 그러지 말고 이거 왜 그러지? 라고 하는 이해가 아니라 믿음으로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교회도 사람이 판단해서, 세상적인 논리로 판단하는, 정치적인 논리로 판단하는, 이런 곳이 되어서는 안 되는 곳이죠. 예, 교회의 머리는 누구라고 했습니까? 예수님. 그러면 그 머리가 생각하고 그 머리가 뜻하고 그 머리가 이끌어 나가는 대로 우리는 따라 나가는 거. 이게 바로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 네 생각, 나는 이렇게 생각해, 나는 저렇게 생각해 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내려놔야 돼요. 내려놓고 그러면 예수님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까? 이것이 중심 주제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예수님이 뜻하는 대로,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로 그 교회는 쫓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 교회가 왜 갈등이 생기죠? 왜 다툼이 생기죠? 서로 자기 생각. 예, 사사기 시대 때에 그 마지막 장에 보면은 각자 옳은 소견대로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사기의 그 영적인 어둠의 때가 왜 왔냐면 각자 옳은 소견대로 주장했기 때문에 그런 영적 어두운 시대가 왔던 것이죠. 그런 것처럼 이 교회에 그 어둠이 자꾸만 끼는 이유는 바로 각자 소견대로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러잖아요. 교회는 세상적인 정치적인 논리, 세상적인 논리를 갖고 들어와서 서로의 각자의 소견을 얘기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어떤 곳이냐면 나의 모든 소견들을 다 내려놓고 머리 대신 예수님의 뜻을 쫓아가는 곳입니다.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뜻을 쫓아가는 게 신앙이잖아요. 자, 여러분, 우리 꼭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머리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보는 것이다. 또한 교회는 정치 논리를 갖고 와서 각자의 옳은 소견대로 끌고 가는 곳이 아니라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함께 논의하고 그것을 쫓아가는 곳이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사두개인의 그 논리의 실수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세상과 저 세상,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세와 우리가 이제 가야 되는 그 천국을 동일하게 봤다라는 거예요. 그게 그들의 실수였습니다. 34절 36절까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는데 35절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은 이 땅에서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을 저 천국에서도 똑같이 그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집 장가가는 얘기를 하면서 자신의 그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가는 그 천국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세상이 결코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 중에 가보신 분 계세요?
아멘.
가보셨어요?
가봐야죠.
이제 가볼 거잖아요. 예, 아무도 여기 가본 사람이 없어요. 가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모른다는 거죠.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르니까 우리가 거기를 어떻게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모르니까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것은 그 믿음인데 그 믿음은 어디서 나오느냐면 바로 예수님과 나와의 신뢰의 관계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 그분을 내가 얼마나 신뢰하느냐가 우리의 믿음이에요. 왜? 우리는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은 그곳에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내가 얼마나 신뢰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고, 예, 그것을 소망하며 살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믿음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주님을 얼마나 신뢰하느냐. 예, 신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분을 알아야 돼요. 예, 그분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신뢰관계가 더 돈독해지려면 서로를 알아야 돼요. 예, 마음이 어떤지, 삶이 어떤지, 형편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알아갈 때에 신뢰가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서로 약속을 했는데 깨지거나 뭐 이제 같이 돕지 않는다거나 뭐 등등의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그 신뢰관계가 깨어지잖아요. 근데 내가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면서 예수님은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지키는 분이구나, 또 능력의 주님이구나, 이런 것들이 내 삶 속에 체험되어진다면 어떻게 해요? 더 신뢰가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그 신뢰가 우리의 믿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제 성경, 이게 이 세상과 저 세상이 결코 같은 곳이 아니다. 가보진 않았지만 같은 곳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은 바로 예수님에 대한 신뢰로부터 나온다. 그 신뢰가 바로 우리의 믿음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사두개인들의 논리의 실수. 세 번째는 뭐냐면은 이들은 모세 오경을 주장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모세 오경에서 나오는 그 신명기 25장 5절 말씀을 들어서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모세 오경만 인정한다라고 하는 것은 모세 오경에 대해서 자기들은 빠삭하게 잘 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이들이 알고 있는 그 모세 오경을 예수님은 그 모세 오경을 들어서 부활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주장하십니다. 바로 37절 38절이죠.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자, 이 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다. 그런데 성경을 봐라. 모세오경 안에 있는 그 성경을 봐라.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았냐. 만약에 이들이 죽었다면 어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부활이 반드시 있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주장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두개인들은요, 자기네들이 모세 오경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 안다. 다 안다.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안다. 라고 하는 그런 교만을 갖고 지금 예수님께 와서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지만 사실은 다 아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풀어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 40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라 라고 했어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모세 오경에서 부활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모세 오경에서 부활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성경 다 아세요? 성경 66권 다 아세요? 아니에요. 그럼 뭘 아세요? 요한복음은 아세요? 유다서는 한 장으로 돼 있죠? 예, 유다서는 다 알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가 짧은, 우리가 이렇게 두껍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이 성경은 4,000년의 역사를 기록한 책 아닙니까? 그 4,000년의 역사를 기록한 것으로서 요 정도 두께라면 여러분 이게 짧은 거예요? 긴 거예요? 짧은 거잖아요. 4,000년의 역사가 이 66권 안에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볼 때 어우 성경 너무 두꺼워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그 오랜 기간의 역사를 여기다가 집어넣은 거이기 때문에 짧은 거예요. 긴 게 결코 아니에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셨단 말이죠. 근데 이 말씀을 우리는 이 짧은 이 책을 우리는 다 안다라고 한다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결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까도 또 나오고 까도 또 새롭고 하는 양파와 같습니다. 똑같은 구절 어제 보고 오늘 봐도 또 달라 보입니다. 여러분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바로 성경이에요.
모세오경을 다 안다라고 사두개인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결국 예수님 앞에서 아무 말도 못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 대해서 교만해지면 안 됩니다. 내가 안다라고 자랑하려고 성경 보는 거 결코 아닙니다. 이거는 이렇다, 저거는 저렇다, 너 잘 몰랐지, 나는 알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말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은 항상 까도 까도 또 새롭게 보여지는 것이 바로 성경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성경을 볼 때마다 겸손한 자세로 성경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성경은 자랑하려고 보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의 영양분을 취하려고 보는 것입니다. 내 삶에 그 말씀을 쫓아가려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쫓아가려고 내 삶에 적용해 살아가려고 말씀을 보는 거지, 남들한테 성경이 이렇다 저렇다 나는 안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고 자랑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두개인들을 보면서 이 세 가지 오류 속에 우리가 빠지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겸손한 믿음 안에서 더욱더 확장되어지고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매일매일 새롭게 그 믿음이 성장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래요. 자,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활을 아직 겪어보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 중에 아무도 부활을 겪어보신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죠. 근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따라 나갑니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예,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나아가요. 믿음. 그 믿음은 어디서 온다 그랬어요? 주님과의 신뢰의 관계예요. 예, 그 관계. 내가 예수님을 체험하면서 생겨나는 그 신뢰의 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도 오늘 하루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 동행하시는 주님을 체험하는 귀한 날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믿음의 한 층이 쌓여지고 또 내일도 믿음의 층이 쌓여지고 그래서 점점 점점 그 신뢰의 관계를 통해서 믿음이 더욱더 강건해져 나가는 오늘 하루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